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팀 겨울 할인 아직 안 끝났죠?
예, 저희가 저번에 분명히 그만한다 했는데 하나만 더 합시다.
10,000원 이내의 게임을 살펴보는 만원의 행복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돈 많이 쓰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남은 돈 쓰실 시간입니다.
네, 마지막까지 놀아봅시다. 먼저 오늘 무료 게임은 헬로 네이버네요.
네, 에픽게임즈 뭐 GTA 얘기가 많았는데 <laughs> 안타깝게도 GTA는 뿌리지 않았네요.
그런 거 없고요. 내일이 마지막인데 유카레일리를 배포하네요.
카멜레온 나오는 게임.
그리고 GOG에서도 타워 오브 타임을 무료 배포 중입니다.
이거 RPG 마니아들 사이에서 꽤 호평인 게임입니다.
1월 1일 23시까지 무료 배포하네요. 첫 번째 게임부터 가겠습니다.
오케이. 교통사고에 당하게 되어서 이 세계로 넘어가서 묘지기로 업무를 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스타듀밸리의 시니컬 버전이네요. 그레이브야드 키퍼는요, 스팀에서 20,500원에 판매하는 게임인데 이번에 60% 할인으로 매번 하던 50%를 갱신했네요. 8,200원에 판매 중입니다. 한글 지원도 되고요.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죽이고 싶으신 분들이 하시면 좋습니다. 농사, 건설, 경영 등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타듀밸리와 매우 유사한 게임인데 상상도 할 수 없는 극한의 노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가다가 굉장히 짙은 게임이고 이게 여러분들이 꿈에 그리던 그 이세계물이에요.
그렇죠?
이세계물의 현실적인 버전이다.
초반, 중반 게임을 진행하면서 보게 되는 반응을 좀 보자면, 게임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이게 무슨 게임인지 이해해 나가다 보면은 재밌네? 이런 생각 듭니다. 살짝 노가다가 있구나 라는 생각인데 한 중반쯤 되면은 내 눈을 의심하기 시작해요. 뭐지? 0이 하나 더 붙은 건가? 아니면은 내가 게임을 잘못 이해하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대로 본 게 맞고 제대로 이해한 게 맞아요. 그거를 다 노가다로 하시면 됩니다.
한 개 아까워서 그만둘 수가 없는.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예, 방금 전에 아류작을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엔 진짜 스타듀 밸리네요. 노가다 게임을 찾으시는 아주 신기한 분이 계셨어요. 댓글에 제가 감히 추천을 드립니다. 귀농이 얼마나 힘든지 몸소 체험하는 게임이죠. 스타듀 밸리는요, 스팀에서 16,000원짜리 게임인데 2년 만에 40% 세일로 돌아왔습니다. 구매 고민하셨다면 지금이 적기네요. 한글 지원도 되고요.
네, 힐링되는 농사 그리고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이건 미소년도 있고 미소녀도 있고 둘 다 되는 미연시.
예, 이게 미연시예요. 네.
귀농해서 마음 가는 대로 농사짓고 가축 기르고 마을 사람들과 친분을 쌓아 나가면 됩니다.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목격자가 없으면 암살이 맞죠? 디스아너드는요, 스팀에서 11,530원인데 70% 할인하고 있지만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는 무려 83% 할인하면서 고작 2,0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스팀에 등록하시면 되고요. 한글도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구매하셔야지만 지원이 됩니다.
디스아너드 1하고 2가 명작인데 다렉에서 사야 한글이 되고요. 더 싸네요, 좀 더.
네.
잠입 암살 장르에 입문하고 싶다면은 디스아너드 시리즈로 입문하면 참 좋고요. 스토리도 훌륭하고 아주 스피디한 액션을 즐길 수 있는 명작 게임이다.
무엇보다 재미있다의 표본이에요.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네, 남자의 로망 중 하나죠. 거대한 화물트럭의 기사가 되어서 물건을 배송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23,500원짜리를 75% 할인해서 5,870원에 판매 중이네요. 한글 지원도 당연히 되고요.
스타듀 밸리와 함께 스팀 힐링계의 양대 산맥인 게임이에요. 운송업자가 돼서 트럭을 몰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인데 여러분의 트럭과 회사를 꾸미고 확장해 나가는 재미가 쏠쏠한 게임입니다.
네, 남자들 로망 있잖아요. 꼬질꼬질한 나시티 입고 선글라스 끼고 아우토반 쌍 달리는 거.
네, 유럽에 너무 가고 싶어지는 게임이에요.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네, 영화에서 많이 보셨죠? 문을 발로 박차고 들어가서 적을 진압하는 특수부대, 그 전술 지휘관이 되어서 적을 제압하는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21,000원짜리 게임인데 85% 할인해서 3,150원에 판매 중입니다. 한글 지원은 안 하지만 유저한글 패치가 있으니 걱정 없네요.
네, 내가 지휘관이 되어서 레인보우 식스 스쿼드를 지휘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게임이에요.
오, 굉장한데요, 표현이?
Top view 형식으로 전략 게임이고 대원들의 행동과 진입 루트를 하나하나 설정해줘서 테러리스트를 제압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요원들의 실력이 대단하죠. 엑스콤의 요원들이 좀 본받았으면 좋겠네요.
나만 지휘 잘하면 돼요. 다음 게임.
네, 여러분들 노인분들에 대한 공경이 너무 부족해서 추천을 드립니다. 마계촌 아시죠? 그 정신적 계승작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앙빅은요, 스팀에서 정가가 고작 3,300원인데 무려 30%나 세일을 하면서 2,310원에 팔고 있어요. 한글 지원이나 패치는 없지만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
가벼운 금액만큼이나 가볍게 즐기기 좋은 게임이에요.
가볍지만 게임 내용이 <laughs> 무겁습니다.
네, 귀여운 로그라이크 플랫포머 게임이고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 운빨 요소도 강하기 때문에 중독성이 맛있다.
요즘 너무 <laughs> 행복하신 분들 행복에 대한 밸런스 필요하시다면 이 게임 하시면 딱 좋겠네요.
다음!
네, 여러분들 겨울이라고 이불 속에서 긴장 풀으실까봐 무서운 거 하나 넣었습니다. 캠코더 하나 들고 무시무시한 정신병원 탈출해야 하는 공포게임 아웃라스트입니다. 스팀에서 20,500원짜리 게임인데 80% 할인해서 4,100원에 팔고 있네요. 한글 지원은 없어서 유저한글 패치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아웃라스트 2도 있는데 거기까지 해보라는 말은 제가 안 하겠지만 1편과 그리고 1편의 DLC인 휘슬 블로워는 꼭 해보시길, 스팀 공포게임의 최고 명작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공포 중에서는 얘가 1등이죠, 단연.
어둠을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 헤쳐나가야 한다는 공포도 재미있고 매력적인 악당들이 게임의 재미를 살려줍니다. 다음!
네, 납골당에서 춤 겁나 당기는 게임이죠. 아주 재밌는 로그라이크 리듬 게임입니다. Crypt of the NecroDancer는요, 스팀에서 16,000원인데 2년 전부터 하던 할인율 80%로 할인을 하고 있네요. 3,200원이고 한글 지원도 됩니다.
네, 로그라이크 리듬 게임, 리듬을 타며 던전을 탐험하면 된다. 네, 처음에는 뭔 게임인지 약간 정이 안 갈 수도 있지만 리듬이 몸에 익는 순간 게임을 안 킨 상태에서도 타게 된다.
어깨가 들썩들썩 하면서 그날 하루 굉장히 신납니다.
다음!
예, 따라하면 큰일 나겠네요. FPS 장르의 파쿠르를 접목한 게임이죠. 미러스 엣지는요, 스팀에서 19,000원 게임인데 75% 할인해서 4,750원에 판매 중입니다. 한글 지원은 안 하지만 시드님이 만드신 유저 패치가 블로그에 있으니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2009년에 나온 게임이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의 그래픽과 게임성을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
네.
파쿠르 게임인데 파쿠르가 잘 타지는 게임들은 웬만하면 다 재밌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어렵더라고, 그런 거.
그리고 멀미도 날 수 있어, 이런 건.
맞아요, 진짜로.
다음!
버튼 하나로 즐길 수 있는 초갓게임, 노래도 너무 좋고요. 멘탈의 타격감도 너무 좋은 리듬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정가 4,400원짜리를 25% 할인해서 3,300원에 팔고 있네요. 한글 지원도 되고요.
묘하게 왕자의 게임이 생각나기도 하는 타이틀이에요.
왕자의 게임이 뭐였죠?
그럼 이제 얼음과 불의 노래 맞나?
칼과 불의 노래? 이 게임이 얼음과 불의 노래인데요?
이건 춤이요.
아, 춤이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어려운 난이도의 리듬 게임이다. 왕자의 게임 아니에요. 리듬 게임입니다.
오늘 리듬 게임이 두 개나 있는데 굉장히 신나는 연말 보낼 수 있겠네요.
이게 그리고 리듬 게임도 저도 오랜만에 좀 만져보니까 신나더라고요. 감각이 막 살아납니다. 손끝에.
제가 옆에서 봤는데 저는 이런 장르에 좀 약하거든요. 샘이 나갖고 못 본 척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에 저희가 영상이 또 올라가죠.
네.
험블 초이스 영상입니다. 그래서 험블 초이스 구독하신 분들도 들어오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도 게임 3개 고르는 거 좋은 거 있으면은 설명해 드리니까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2019년 잘 보내셨나요?
저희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연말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게 될 줄은요.
네, 여러분들 덕에 재밌고 기대됩니다. 그리고 2020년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다음 해가 이렇게 기대됐던 적이 없어요. <laughs> 정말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